그 집은 여전히 술 냄새와 먼지가 가득했습니다. 익숙하면서도 낯선 그 공간을 걷다가 저는 아버지의 낡은 책상 서랍을 열어보았습니다. 그 안에 있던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던 물건들, 그리고 그 맨 밑에 놓여있던 낡은 수첩 한 권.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3이 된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어릴 때부터 저는 이 날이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한 번도 제 생일을 챙겨준 적이 없었거든요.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고 저는 아버지 밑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말수가 없고 무뚝뚝했으며 늘 술에 절어 살았죠. 초등학교 때 친구들 생일 파티에 가보면 풍선에 케이크에 선물까지 있었는데 우리 집엔 저 혼자 밥을 먹고 케이크 대신 라면을 끓여 먹는 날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생일 축하 한마디가 그토록 듣고 싶었지만 저는 끝내 들을 수 없었어요. 아빠, 오늘 내 생일인 거 알아? 그의 등 뒤에 서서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아버지는 대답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에 저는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때 그렇게 믿었죠. 아버지는 내 생일 같은 거 모른다고. 아니, 알아도 관심 없다고. 그렇게 저는 대학에 가며 집을 떠났습니다. 등록금, 자취, 일, 연애. 모든 것을 혼자서 해냈습니다. 아버지와는 거의 5년 가까이 연락을 끊고 살았죠. 미움과 서운함이 쌓여 있었기에 먼저 연락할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경찰서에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부친이 댁 주소로 혼자 쓰러져 계셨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이었고 응급수술은 했지만 의식은 없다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병실 앞에서 저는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뭐하러 이러지? 이렇게 달려와서 눈물 흘리는 나는 대체 뭐지? 지난 세월의 서운함이 밀려왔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슬픔이 눈물로 흘러나왔습니다.
퇴원 후 아버지는 몸이 약해져 요양병원에 입원했고, 저는 아버지가 계셨던 방을 정리하러 집에 잠시 들렀습니다. 그 집은 여전히 술 냄새와 먼지가 가득했습니다. 익숙하면서도 낯선 그 공간을 걷다가 저는 아버지의 낡은 책상 서랍을 열어보았습니다. 그 안에 있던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던 물건들, 그리고 그 맨 밑에 놓여있던 낡은 수첩 한 권. 손때가 묻고 모서리가 닳아 헤어진 보잘것없는 수첩이었지만 그걸 보는 순간 저는 그대로 주저앉자고 말았습니다. 천천히 수첩을 펼쳐보니 그 안엔 매년 제 생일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92년 3월 18일, 첫 유치원 간 날, 울지 않음. 99년 3월 18일, 라면 2개 끓여줌. 미안했다. 2010년 3월 18일, 전화 못 받음. 일 나갔음. 아버지는 생일을 모른 게 아니었습니다. 매년 기억하고 있었고 아무 말도 못한 채 그것을 수첩에 기록하고 있었던 겁니다. 미안했다는 짧은 한마디에 그 오랜 세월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걸 보는데 눈물이 쏟아져 수첩이 흠뻑 젖어버렸습니다. 지금도 아버지는 요양병원 침대에 누워 계십니다. 말은 못하시지만 제가 손을 잡고 말을 걸면 눈을 깜빡이는 걸 보면 제가 온 걸 아시는 듯해요. 그리고 오늘 제 생일입니다. 저는 아버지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아빠, 오늘 내 생일이야. 고마워요. 매년 기억해줘서. 미안했어요. 나 이제 아빠 딸로 살게요. 그리고 그날 밤 아버지는 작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제 생일날 아버지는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제가 아빠와 함께한 처음이자 마지막 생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제 생일을 기억해 주셨다는 것을 이제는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겐 정말 큰 응원이자 다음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